안녕하세요, 춘팅입니다. 이번 영상은 대만 총정리 마지막 영상으로 제가 대만에서 맛있게 먹었던 음식과 대만에서 드시면 좋을 열대과일, 또 빠질 수 없는 소소한 기념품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. 한밤중인데 사람들이 많지요? 이곳은 스린 야시장입니다. 어찌나 사람이 많은지 줄을 서지 않은 곳을 찾기 힘들 정도예요. 여러분은 자유여행을 하면서 꼭 해야지, 꼭 사야지 이런 마음가짐으로 여행을 떠나시나요? 언제부터인가 저는 꼭이라는 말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꼭이라는 말 대신 상황 보고 하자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잘 사용합니다. 사고 싶은 것, 먹고 싶은 것들도 정리는 해보지만 상황에 따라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참고만 하고요. 이번 여행에서도 제가 준비했던 것 중 반 정도 실천한 것 같은데 전 아주 만족합니다. 스린 야시장은 기름 냄새에 사람 냄새가 진동합니다. 야시장 음식 가격은 보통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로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. 지파이나 곱창국수, 초두부 등 유명한 곳은 줄이 정말 길었어요. 초두부 한 접시 포장하는데 삼십 분이나 걸렸거든요. 스린 야시장의 초두부는 생각보다 냄새가 심하지 않았고요. 도전해볼만 했습니다. 전 혼자였지만 동행이 계시다면 각자 먹고 싶은 걸 하나씩 사와서 드시는 걸 추천할게요. 앉아서 먹을 곳이 마땅치 않기 때문에 서서 먹어야 하는 점 참고하시고요. 다음은 대만 과일 추천인데요. 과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습니다. 이곳은 지하철 동문역 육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이백 미터 떨어진 곳이에요. 까르푸나 작은 과일 상점보다 아주 저렴하고 신선하고 다양한 과일을 구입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저는 이번 여행에서 과일을 많이 먹고 싶었고 실제로 아주 많이 먹었습니다. 특히 겨울 제철인 석가는 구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곳에서는 숙성되어 금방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았어요. 망고도 정말 저렴했고요. 한 개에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면 살 수 있더라고요. 작은 과도칼 하나 가져오시거나 현지에서 하나 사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 제가 이번 여행에서 가장 맛있게 먹었고 지금까지도 생각나는 과일은 바로 포멜로입니다. 이 포멜로는 겉에서 보기에는 익지 않은 커다란 귤처럼 보이는데요. 과육이 붉은색과 노란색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오늘 구입한 건 노란색이었고요. 칼 없이 까느라 힘을 좀 쓰기는 했습니다.
과즙이 어찌나 상큼하고 맛이 있던지 한 개만 사온 스스로를 자책했다니까요. 대만이나 동남아시아, 중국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과일이니 발견하셨다면 꼭 드셔보세요. 대만은 사실 먹거리 천국입니다. 여행을 다녀와서 생각해보니 지금까지 생각나는 게 춘수당의 밀크티가 정말 잊혀지지가 않고요. 너무 더운 날 어디선가 먹었던 시원한 땅콩 순두부가 생각이 납니다. 두부 푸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간식처럼 가볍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분점이 많이 있으니 더운 날 시원하게 드셔보세요. 지하철 타고 미미크래커 사러 갑니다. 시간이 맞지 않아 마지막 날 공항 가기 전 사러 가게 되었어요. 월요일은 쉬는 날이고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만 반짝 영업을 합니다. 미미는 카드 결제가 안 되니 현금을 꼭 준비해 가세요. 미미에서 가까운 스타벅스에서 다른 곳에서 열심히 찾아 헤매던 자몽청을 구입했네요. 까르푸 영상은 왜 없는 걸까요? 저는 까르푸에서 디큐 젤리 몇 개 샀고요. 넓은 당면 하나, 마라가 들어간 마라라면이 맛있어 보여서 사보았습니다. 미미크래커는 네 개 사왔는데 다른 분들은 열 개씩 사시더라고요. 꼬북칩 마라 맛은 한국에는 없다고 해서 사보았는데 맛있었어요. 그리고 건조버섯, 아직 해먹어보진 못했네요. 카바란 위스키는 현지에 사시는 분의 추천으로 구입했고요. 대만 금문 고량주, 마지막으로 스타벅스의 자몽청. 정말 꼭 필요한 것만 사왔지요. 쇼핑하실 때 참고하세요. 대만에서의 마지막 식사는 타오위안 공항 지하 일 층입니다. 짐을 붙이고 바로 입국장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지하로 내려가 보세요. 유난히 줄이 길었던 우육면집. 저의 선택은 토마토 우육면입니다. 토마토가 약간의 느끼함을 잡아줘서 정말 맛있거든요. 보통 공항 음식은 비싸기만 하고 그저 그런 편인데 이 우육면은 또 먹고 싶은 맛이었습니다. 몇 주 동안 제 대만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고요. 이제 다시 제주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